사망원인 집계가 시작된 1983년 이후 32년째 한국인의 사망률 부동의 1위 암. 그중에서도 악명 높기로 손꼽히는 암이 췌장암이다.
내가 이 나이에 암이 된다는 거에 조금 놀라긴 놀랬죠. 그렇지만은 그냥 저는 받아들이고 치료해서 나는 꼭 나을 거다. 처음부터 저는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과거에는 생소했던 췌장암. 최근 20년 사이 2배 이상 늘어나고 있는데 조기 발견이 쉽지 않아 사망률이 높다.
췌장암이라고 하는 것은 췌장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악성 종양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장기로 침윤을 하거나 전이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종양을 이야기합니다.
예후가 좋지 않아 더 큰 공포로 다가오는 췌장암. 췌장암을 예방하는 법, 췌장암을 진단하는 방법까지 오늘 TV주치에서는 췌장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본다.
위암, 대장암과 함께 대표적인 소화기 암인 췌장암. 2011년 50대였던 스티브 잡스가 이 췌장암으로 사망하면서 관심을 모으기도 했는데요.
막힌 담관을 스텐트라는 기구를 통해서 열어주고 앞으로 질병은 더 진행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환자에게는 현재 항암 화학요법을 권유드려서 시행할 계획입니다. 혈액검사는 췌장에서 유래되어 나오는 췌장 효소 수치나 췌장에 종양이 있을 때 혈액 내에서 특징적으로 올라가는 표지자를 혈액 내에서 검출하는 검사 기법을 이야기합니다. 초음파 검사는 환자의 복부에 초음파를 투과시켜서 돌아오는 신호를 감지한 후에 내부 장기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관찰하는 방법입니다. 네, CT나 MRI처럼 정밀하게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은 환자 옆에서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검사법입니다. 흔히 CT라고 말하는 컴퓨터 단층 촬영법은 초음파에 비해서 아주 세밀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1cm 미만의 병변을 감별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검사법입니다. 췌장 질환의 진단에 있어서 초음파 검사가 제공해주지 못하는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검사법으로 췌장암 진단에 아주 중요한 검사 기법입니다. 초음파 내시경은 내시경 끝에다 초음파 검사 단자를 장착한 내시경을 가지고 시행하는 검사 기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초음파 검사법의 단점 중에 하나인 투과 깊이가 깊지 않다는 단점을 극복한 것인데요.
소화관 내부에서 초음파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췌장과 같이 깊이 있는 장기의 모습을 관찰하는 데는 아주 중요한 검사입니다.
췌장암을 악성암이라고 하지만 치료가 불가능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점점 치료 성적도 좋아지고 있는데요. 췌장암 역시 초기에 발견하면 완치도 가능합니다.
췌장 두부에 종양이 있어서 담관이 막힌 상태로 내원을 했고, 담관을 통해서 담즙이 지나갈 수 있게 길을 만들어줬고, 환자의 컨디션이 안정화되면 항암 화학요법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네, 췌장암은 다른 종류의 악성 종양과는 다르게 다른 주변 조직으로의 침윤이 빠르고 타 장기로의 전이도 매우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완치를 위한 치료라고 하는 것은 수술적 요법이 전제가 되어야 되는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게 되면은 수술을 시행할 수 없게 주변으로 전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네, 병원으로 직접 찾아가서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 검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검사 방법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 방법 중에서 가장 기본